다 막지. 와! 와!
막으려고 했는데 못 막겠어. 오케이.
와, 김승규 선수 완전히 한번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축구 국가대표 골키퍼 김승규입니다.
오! 가승규!
헤이. 김승규 선수 요즘 이제 어떻게 지내고 있냐? 근황 좀 한번 알려주세요.
시즌 끝나고 또 저희 대표팀 동아시안컵이 있었기 때문에
아, 또 우승!
그거를 또
골키퍼상!
휴가차 또 휴가를 다녀오고 이제 다시 시즌 준비를 하면서 운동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아, 동아시아컵에서 골키퍼 이거 상을 탔으면은 아시아 넘버원이에요? 동아시아가 제일 잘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럼 아시아 넘버원이잖아요.
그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아하.
넘버원인 걸로.
<laughs> 아시아 넘버원인 걸로.
승규 형은 또 saving도 잘할 뿐더러 밑에가 좋잖아요.
그렇죠. 발바닥.
네, 최고죠.
발바닥 좋죠. 나는 풋살을 한번 같이 갔다가 깜짝 놀랐어요. 그 필드인 줄 알았어. 필드인 줄 알았어, 진짜.
너무 잘해요, 진짜.
그래서 요것도 한번 저희가 이제 김승규 선수의 축구 실력은이라는 걸 또 한번 찍어보면 재밌을 것 같네요.
네.
그래도 이 영상은 2주 후에 나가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이적해 있을 거예요. <laughs> 그렇죠. 또 어떻게 또 일본을 또 바로 또 가게 되는데 또 어떻게 좀 어떤가요? 또? 그 팀이 또 엄청 잘하잖아요, 지금.
많은 고민도 했고 또 이제 오래 몸담았던 소속팀에 돌아간 지 얼마 안 됐다가 이제 또 바로 이적을 하게 돼서 고민도 많이 했고 또 팬분들께 죄송한 마음도 있고 그래서 뭐 제가 지금 이적을 하기로 결정을 내렸으니까 뭐 가서 제가 일본에 처음 이적했을 때 감독님이 지금 저를 불러주셔서 이적하는 거기 때문에 네, 그 감독님 밑에서 더 많이 배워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저는 그래요. 제가 또 이제 축구 선수였고 축구인으로서 이제 선수에 대한 이적이나 이런 부분은 선수가 또 결정하는 게 아니라 이건 진짜 또 구단이랑 협의해서 김승규와 선수가 또 이적함으로써 받는 또 가치가 있을 거고 서로 서로의 시너지를 통해서 이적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선수만의 이적이 아닌 그런 이적도 있지만 이렇게 또 좋은 이적들은 구단과 선수와 모든 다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이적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서 이번 이적에 너무 축하드리고 또 일본 축구에서 또 김승규 선수의 또 좋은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아, 와, 헤이.
와. 오. 오. 오.
와, 진짜.
아, 잘 찬 거예요. 안 들어가잖아.
와.
좋았다 지금. <laughs> 아, 이제 몸 다 풀었는데 또 김승규 선수가 제 슈팅 한번 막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 슈팅 연습한 거 봤죠? 어땠나요?
화면상으로는 편집인지 몰라도 아주 좋더라고요.
<laughs> 그렇죠. 편집 잘해주더라고요.
아, 네.
네, 편집 없이 간 거, 없이 편집했어? 서로 한 거 아니었어?
편집했어?
<laughs> 편집.
아, 서로 팽팽한 기싸움전이에요 지금?
그렇죠. 그래서 오늘 한번 제가 한번 슈팅을 해볼 거고 또 국가대표 넘버원 골키퍼 한번 막는 걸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11개 연속으로 갑니다. 와. 땅볼. 와. 여러분, 제가 좀 대충 쳤어요. 알죠?
예. 생각보다 좀 많이 약한데.
원래서 되게 센 편이거든요.
아, 진짜요?
네.
몸이 아직 좀 덜 풀렸나 보다. 호형이.
어땠어요? 어땠어요?
김승규 선수 진짜 잡는 것 같아요.
제가 잘 연습되게 차던 거예요, 지금 일부러.
한 번밖에 못 넣으시네. 아, 일부러 안 넣으신 거예요?
연습을 하게 해주는 거죠. 지금 연습시켜주는 거예요, 연습. 골 넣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갑시다, let's go! Let's go! 자, 딱 말해요. 나는 연습시켜주려고 그렇게 찬 거였거든요. 연습이에요, 골이에요?
연습이죠.
골로 하세요, 그럼. 됐죠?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골 넣으세요. 골로 갑니다. 자, 박민희는 골로 거예요. 그래서.
못 때리겠는데? 와, 역시 국대 넘버원 골키퍼예요. 막히는 거 보고 좀 기가 빨렸어요. 기가 빨려 기죽었어요.
100% 찬 건가요?
아니죠. 100%는 아니죠. 한 50? 50%.
내가 혹시 100 쓰던데.
야, 마이크 빼도 되냐 이거?
150%.
마이크 빼도 돼. 잠깐 옷 좀 벗으려고. 아니, 마이크가 무거워.
형 하나만.
없이 해야겠다.
예, 이제 이 가는 거예요?
알아서 끼고 갈게. 내가 100으로 해야 다이빙도 100으로 뛰니까.
충분히 100인데 이거 봐요.
아니야. 지금 내가 무릎이 지금 아픈데, 여러분 알죠? 저 무릎 안 좋으신 거. 안 좋으신 거래? 안 좋은데 쳐보겠습니다.
피칭했다, 호형 피칭했다.
너무 제가 또 100%로 하면은, 너무 좀 100%로 하면은 좀 이게 약간 선수가 약간 또 가슴 아파할 수 있어요. 준비되셨죠? 저 막 골 다 넣어도 막 돼요?
아, 네, 그렇죠.
<laughs> 약간 더듬으신 것 같아요. 긴장하셨다면 지금. 갑니다.
아, 그냥 툭, 툭 밀어내는데요?
우와.
이거 진짜 잘 차고 잘 막았다. 와.
와. 와. 와.
한 번 더.
나 골인 줄 알았거든 아까. <laughs> 찍었냐? 와. 와. 야, 진짜 골인 줄 알았는데. 오, 튀어나왔어 저기서. 골인 줄 알았지? 우와. 승규 그거 나왔어 진짜. 야, 잠깐 승규 쉬는 타이밍으로 박무린이 골키 들어가. 김승규 선수의 슈팅 연습. 야, 좀 더 뒤로 가봐 좀. 야, 볼 좀 모아붙여.
그래요. 거기서 보면 가까워 보이지. 똑같은 거야 지금.
아니야,
와, 여기 진짜 가까워 보인다.
이렇게 가깝냐? 막아, 막아, 야, 막아, 막아! 아! 이렇게 좋아.
뭐 왼발 뭐야?
왼발이야. 왼발이야.
아, 조공이다.
승규 형, 호형으로 사야지. 호형 오늘 생일이야.
다 막지. 다 막지.
야, 왜 빼?
안 되겠다 이거. 야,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우와!
와, 나 막으려고 했는데 못 막겠어. 와, 진짜.
제가 방금은 김승규 선수 연습하라고.
아, 그러세요? 호흡이 되게 많이 찼는데 지금?
그러니까 좀 차네.
<laughs>
이제 대결 한번 해볼까요?
이제요? 자,
저 연습으로 찼어요.
해보시죠.
막으라고 일단 김승규 선수.
오케이, 오케이.
제가 몇 개 넣어야 되죠?
몇 개 자신 있으세요?
저 5개?
5개?
5개 많은가? 3개.
<laughs> 좀
왜 이렇게 작아지세요 갑자기?
3개.
약해지네요. 4개로 하시죠.
4개.
4개.
오케이.
4개로 이렇게 간식 다 사주기.
오케이. 오케이. 이게 딱 접점 있어. 5개, 3개 했을 때 중간에 4개로. 갑니다.
와! 와!
뭐야 이거?
원바운드를
비 오는 날.
와!
비 오는 날.
와!
볼이 안 좋아 이거.
봐야 돼.
와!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못 드렸어요. 이건 또 김승규 선수 연습하라고 슈팅을 이번에 이렇게 찬 거예요. 아시죠? 김승규 운동 많이 됐죠? 그렇죠? 운동 많이 했어요. 일부러 성면서 운동 4개 했는데 이제 못 찰 것 같아요. 저 힘이 없어요 이제. <laughs> 다치신 거 아니죠?
에?
다치신 거 아니죠?
아, 괜찮으세요? <laughs> 아, 예, 되게 건강하네요 지금.
<laughs> 팔목 나간 것 같은데 약간.
<laughs>
<laughs> 아, 슈팅을 차는데 그 들어갔다 생각하면 막아. 그래서 아, 역시 괜히 우리나라 국가대표 골키퍼가 아니에요.
길래 전 애들한테 운동 찰 때도 15개 하면 2개, 3개 넣는 걸로 내기하는데 처음에 5개 얘기하길래 아, 이건 됐다 이러고 <laughs> 시작했죠.
아, 와 진짜요? 아, 이건 됐다. <laughs> 또 고알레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제 앞으로 또 이제 일본 가셔서 또 좋은 활약 부탁드리고 또 저희 고알레 구독자들한테 그리고 김승규 선수를 응원하는 팬들에게 또 한마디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또 새로운 시즌이 시작되는데 제가 팀에서나 또 대표팀에서나 일단 좋은 경기력으로 여러분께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고, 나중에 또 기회가 된다면 고알레 다시 나와서 다음번에는 막는 게 아니라 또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경기장에서 이제 경기력에 도움이 될 만한 거를 알려드리도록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잠깐만요. 또 나오는 거죠? 또 나오는 거죠? 오. 아, 그럼 여러분 또 구독자분들 또 승규 선수가 알려준다고 하니까 댓글 또 많이 달아주시면 또 그걸 저희가 또 잘 보고 다음에 또 김승규 선수가 나왔을 때 또 강의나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컨텐츠를 찍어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김승규 선수의 응원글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김승규 선수가 착용할 골키퍼 장갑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아디다스 승규 형 이름.